릴리 로즈 뎁, 에밀리 라타이코프스키, 그리고 국내에선 김나영님이 즐겨 입는 hot girl들의 스페인 브랜드 gimaguas. 여름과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항상 브랜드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헷갈리는 것 같아요. gimaguas가 스페인어로 쌍둥이라는 뜻인데 거기에서 가져온 brand name이라고 해요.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베이스로 하고 있고 정식 flagship store는 바르셀로나에만 있어요. 그 외 다른 나라들은 돌아가면서 팝업 store 형태로 운영하고 있고 얼마 전에 서울에서도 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자유분방한 실루엣의 옷들, 프린트도 많이 하고 액세서리까지 잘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여러 아티스트 장인들과 협업을 하고 수공예가 들어가는 디테일이 많아요. 또 휴가룩으로 입기 좋은 옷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이 쌍둥이가 스페인에서 유명한 선물 소품 store 설립자 자녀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마구아스를 만드는 배경에 어릴 적 부모님의 영향이 컸다고 합니다. 스테디셀러인 프랑카백인데 보면 볼수록 매력 있어요. 아, 그리고 남성 라인도 있어요. 작년에는 놓쳤지만 올해는 놓칠 수 없다며 뉴욕 소호에서 하고 있는 팝업 store에 후딱 다녀왔어요. 유월 육일까지 한다고 하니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뛰어가세요. 엘리 씨 안방 왔어요?
짜잔!